めっちゃおいしい。 <laughs> 本当においしい。
야, 그런 말은 또 언제 배워왔어?
<laughs> 나 아이돌이잖아.
음.
<laughs> 내가 이걸 잊고 살았었어. 나 지금 니 덕에 진짜 오랜만에 먹어 이걸.
그래. 그리고 내가 이것만 준비했겠냐?
뭘 또 준비했는데?
기다려. 따라만 와.
어, 얘 생각보다 너 되게 준비돼 있는 아이였구나.
좋아?
<laughs> 아, 근데 나 지금 진짜 찐으로 즐거워.
오케이, 오케이. 빨리 먹어.
오케이. 그러면 너는 내 첫인상이 어땠어?
너의 첫 인상은 그런 거 있잖아. 사람이 누군가를 만날 때 저 사람이랑 친해지고 싶다. 되게 좋아 보인다. 나랑 잘 맞을 것 같다. 그냥 좋았어.
아, 너 내가 형인 걸 자꾸 까먹는 것 같아.
너는 형 같지가 않아서 그래.
<laughs> 아이씨,
한번 얘기했잖아.
너 진짜 그렇게 까불면 언젠가 혼난다.
혼내줘. 어, 혼내봐.
<laughs> 너 진짜 아주 그냥 나한테 이렇게 깨갱한다 그냥.
아, 아유, 아유 무서워. 아유 무서워.
<laughs> 아씨, 열받네. 그러면은 <laughs>
왜?
시간을 넘어 너에게로 갈 수 있을까? 그때 난 너의 손을 놓지 않을게.
아, 뭘 봐 계속.
보고 싶으니까 뭘 봐.
저 달빛 아래 너와 함께 할 수 있다면 그때 난 널 붙잡을게.
뭐래? 내가 근데 이제라도 제대로 보고 있으면
나 놓지 않을게. 나나나나나.
다 먹었어? 올라가자. 여기까지 어떻게 오니?
끝없이 흐르던 시간 속에도
우리 오늘 숙소 여기야? 내가 예약했어.
닿을 수 없었던
진짜로?
응.
나의 목소리
언제?
너가 어제
벼랑 끝에 서 있어
야,
어, 내가 예약했어.
네가 없는 나는 다시 내 손을 잡아줘.
진짜? 야, 아니 그거는 그냥 내가 툭 하고 한 말이지. 그건 아니야.
그치?
<laughs>
시간을 넘어 너에게로 갈 수 있을까? 그때 난 너의 손을 놓지 않을게.
올라가서 한잔하고 자자. 내가 너가 이렇게 갔으니까 말 좀 따라줄게. 그래, 빨리 올라가.
저 달빛 아래 너와 함께 할 수 있다면 그때 나 널 붙잡을게. 나 놓지 않을게. 나나나나나.
너 왜 이렇게 숨이 가쁘냐?
끝없이 헤매던 길고 긴 밤에
아, 씻긴 했는데 나 머리 한 번만 말려.
멀리서 들리던 너의 목소리 바람처럼 스쳐간 그대의 모습이 마치 꿈을 꾼 것 같아.
시간을 넘어 너에게로 갈 수 있을까? 그때 난 너의 손을 놓지 않을게. 저 달빛 아래 너와 함께 할 수 있다면 그때 난 널 붙잡을게. 난 놓지 않을게. 그 어디라도 나는 너를 다시 만날 때까지 마지막 그 순간까지 저 빛을 따라 너의 곁에 달 수 있다면 다시 그 순간들을 놓치지
오늘 <laughs> 마지막 잔.
네, 여러분.
않을게.
아, 마무리를 합니다, 여러분.
언젠가 그대 내 목소리를 듣게 된다면 그때 내 손을 잡아줘.
오늘 진짜 너무 즐겁게 촬영했어요.
내 곁에 있어줘.
진짜.
아니, 오늘 하루 종일 참.
나라나나나.
너는
뭐가?
너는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너 마음대로 하잖아.
근데 나 하고 싶은 거 하나 더 있어.
뭔데?